자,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드라마와 영화계에는 탤런트 이민호가 있고요. 네, 아이돌계에는 샤이니의 민호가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예, 트롯 신동들의 축하무대라고 했잖아요. 제가 봤을 땐 이미 정말 트롯 보이가 돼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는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봤을 때보다, 예, 저기요 선생님, 선생님 아직 올라오기 전이니까 저한테 집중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를 들었다 놨다 할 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트롯보이 황민호 군을 큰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감성거인 황민호입니다. 근데 왼쪽 여러분 저 잘 보이세요? 아니 근데 제가 키가 작아서 조금 안 보일 텐데 그래도 저 잘 보이시나요? 역시 눈이 좋으시네요. <laughs> 오른쪽 여러분도 저 잘 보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애산 쪽파 축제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혹시 애산농협 지종진 조합장님 어디에 계실까요? 어디에 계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혹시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손쪽 안쪽.
감사합니다.
손 한번 흔들고.
<laughs> 오늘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저희 민호 형이랑 같이 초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근데 오늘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저 민호를 보려고 이렇게 많이 오셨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따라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자, 그럼 바로 다음 곡은 제가 이번에 신곡이 나왔습니다. 제목은 바로 팔팔하게라는 노래고요. 이 노래는 우리 모든 아버님 어머님 99세까지 건강하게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우리 다 같이 팔팔하게 삽시다라는 우리 모든 아버님 어머님을 위한 노래입니다. 우리 모든 아버님 어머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제가 장구를 너무 열심히 치다 보니까 약간 목이 탄데 혹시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맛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버님 어머님 지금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도 여러분 덕분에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 민우민우 형제가 공식 팬카페가 있습니다. 이름은 바로 호우주의보인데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민우민우 호우주의보 팬카페에 많이 가입하셔서 저희 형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다음 곡은 김연자 선생님의 정든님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용돈 주신 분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곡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서 메들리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laughs> 이거 다 떨어졌네 이거. 아니 주머니가 저기 보세요. 주머니가 지금 다 꽉 차가지고 용돈이 다 빠져나오네요. <laughs> 다음에는 엄마한테 주머니 좀 늘려달라고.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집어넣지? 아, 이거 집어넣지. 자, 앵콜이에요! 그럼 일단 앵콜곡을 하기 전에 제가 오늘따라 너무 신나버렸는지 너무 힘들어서 혹시 물 좀 한 번 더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안 들어가는데. 됐다. 와, 둘 다 엄청 빵빵했어. 네? 아, 여기다가 좀 다 넣으라고요? 아, 너요? 괜찮을까? <laughs> 이런 일은 처음이어가지고 사실. 아이고. 네. 일단은 좀 이따 집어넣고 지금 마이크를 들고 있어서 안 되기 때문에 <laughs> 그럼 마지막 앵콜곡은 나훈아 선생님의 어메 보여드리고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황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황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